그 한일 간의 제일 큰 그 현안이 징용 문제인데요.
전후에 독일이 유럽 국가들에 대해서 취했던 태도를 일본은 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합의라고 하는 것이 그 국가 구성원들의 인권 침해를 합리화하거나 또 국민의 개인적인 권리를 처분할 수는 없습니다. 한국은 입법, 사법, 행정이 헌법상 명확하게 분리되어 있어서 이 행정 영역이 사법에 절대로 관여할 수 없고 관여하면 그게 범죄 행위로 처벌받게 됩니다. 근데 일본은
시간 반 동안 진행되는데요. 우선 모두 발언 어, 그렇게 듣고 그리고 기자들과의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한 분당 최대 두 개 질문까지만. 우선 일본계에서 질문 받겠습니다. 아, 예.
한일 관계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어, 일본에서는 어, 후보님께서 그동안 그 강경 발언을 해오신 것을 두고 대통령이 되면 한일 관계가 더 어려워질 거라는 우려가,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에 대한 후보님의 견해를 여쭙고 싶고 또 후보님의 실용 외교가 대일 관계에서는 어떤 식으로 적용될 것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Yes, well, first.
또, 아, 또 한 가지는 어, 아무래도 그 한일 간의 제일 큰 그 현안이 징용 문제인데요. 어, 이 문제 해결에 대한 해법이 뭐 복안이 있으신다면 어떤 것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대한민국 외교 현안 중에서 가장 심각하고 또 어렵고 어, 그런 현안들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물어주셔서 어, 제가 꽤 시간이 걸려서 답변을 나눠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근세사에는 이제 일본이 한국을 침공해서 어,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어, 우리 한국 민중들에 대해서 엄청난 가해 행위를 했던 어, 역사가 있습니다. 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처럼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에서도 잘못은 인정하고 또 그에 대해서 합당한 보상을 하는 것이 에, 앞으로 더 나은 관계를 위해서 바람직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국가와 국가 간 관계, 또 국민과 국민의 관계, 그리고 현실적으로 어, 권한, 권력을 가진 정치 집단과 정치 집단의 관계는 분리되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본 국민들을 사랑하고 또 그, 그분들의 그 검소함과 또 성실함, 어, 그 예의 바름에 대해서 매우 존중합니다. 어, 국가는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존재하고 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가장 본질적이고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한국 민-, 국민과 일본 국민의 관계는 좋아야 하고 또 일본 국가 한국, 한국의 국가 간 관계 역시 당연히 좋아져야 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어, 특정한 시기에 그 나라의 현실적인 정치 권력을 가진 집단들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또 바뀌어갑니다.
한, 한반도를 침공했던, 또 침공을 결정했던 것도 일본의 특정 시기의 정치 세력이었고, 또 그 피해는 일본 국민들이 입었고, 어, 이 한반도에 우리 국민들이 입은 것이죠. 그 후에 또 일본의 현, 현실적인 정치 세력들은 한때는 사과하기도 하고 또 한때는 어, 그걸 부인하면서 어, 우리가 아무 잘, 무슨 잘못이 있느냐, 어, 한 번 잘못했다고 얘기하면 되지 뭘 자꾸 또 반복적으로 사과하라고 하느냐라고 하는 집단도 있는 것입니다. 어, 전후에 독일이 유럽 국가들에 대해서 취했던 태도를 일본은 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합의라고 하는 것이 그 국가 구성원들의 인권 침해를 합리화하거나 또 국민의 개인적인 권리를 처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근본, 우리는 근본적으로 일본과 한국 간의 관계가 개선되고 또 서로에게 모두에게 쌍방에게 도움이 되는 길로 가기를 당연히 바랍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정치의 이제 국내적 요소, 국내적 필요 때문에 불필요하게 대외적으로 긴장 관계나 적대 관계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 now we would like to answer the first question.
아, 제가 강경 발언을 한다 또는 대일 강경 태도를 취한다고 하는 것은 한 측면만을 본 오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한국과 일본이 가장 지리적으로 가깝고 상호 의존적 관계에 현실적으로 있기 때문에 서로 협력하고 서로에게 도움되는 길을 찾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본 국가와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와 나라와 나라 간의 관계, 또 일본 국민과 한국 국민의 이 국민들 간의 관계를 위해서라도 관계는 정상화되고 미래지향적으로 가야 하는데, 다만 현실적으로 현재의 특정한 정치 권력들이 국가의 이익 또는 각각의 국민의 이익에 좀 더 부합하도록 의사결정하고 또 행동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제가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w I'd like to move on to answer the second question.
그러면 한일 관계에서 어떤 게 진짜 실용 외교냐라는 질문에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이제 한일 관계의 이 외교의 그 장애가 되고 있는 과거사 문제, 또 독도를 둘러싼 영토 문제, 이 문제와 아까 말씀드렸던 국가와 국가의 관계, 국민과 국민의 관계에서 중요한 사회 경제 문제, 이 문제들을 좀 분리해서, 분리해서 현실적인 정치 세력들이 해결해야만 될 이 과거사 문제, 그 다음에 영토 문제와 사회경제 교류 문제는 분리해가지고 할 수 있는 일들은 해나간다. 이 투 트랙으로 접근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침략에 따른 한반도의 피해라고 하는 과거 문제, 이걸 사과할 것이냐 말 것이냐, 배상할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이 과거 문제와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미래에 관한 문제는 분리해서 대응한다. 또 영토 문제는 영토 문제대로, 정치 문제는 정치 문제대로 분리해서 경제적 교류와 협력의 문제 역시 분리한다. 이런 입장을 좀 잘 관철해주면 저는 충분히 쌍방이 합의할 수 있는, 쌍방이 뭐 동의할 수 있는 길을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징용 문제, 징용과 관련된 판결의 강제집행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걸 물어주셨는데 답을 드리겠습니다. 서로 상대 국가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좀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차이가 뭐냐면, 한국은 입법, 사법, 행정이 헌법상 명확하게 분리되어 있어서 이 행정 영역이 사법에 절대로 관여할 수 없고, 관여하면 그게 범죄 행위로 처벌받게 됩니다. 근데 일본은 행정과 사법이 완전히 분리된 건 아니어서 행정적 요구에 따라서 사법적 결정과 집행이 바뀌어질 수 있는 나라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 사법 판결과 집행에 대해서 이해하는 상, 그러니까 입장이 객관적 상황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전제 위에서 어, 가해 기업과 피해 민간인 사이에 이 이미 이루어진 판결을 집행을 하지 말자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전제 위에서 어, 이걸 인정하는 전제 위에서 문제 해결점을 찾아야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어, 지금 한국의 피해자들의 주된 입장은 돈을 받는다는 다음 목표, 목적이고 사과를 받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과의 문제, 진정으로 인정하고 어, 사과하는 문제가 우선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사실은 돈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또 이런 그런 문제가 있고, 두 번째로 집행 문제는 일본이 요구하는 것처럼 집행 자체를 아예 하지 마라, 판결을 취소해라 라고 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전제 아래서 어, 예를 들면 지금 여러 가지 대안들을 서로 논의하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어떤 대안을 만들지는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다만 서로 인정하고 객관적 상황이 다름을 인정하고 그 위에서 사과하고 진지하게 사과하면 저는 마지막 남은 배상 문제는 저는 충분히 현실적인 방안들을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